안녕하세요. 칠월 십일 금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인도하심을 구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주님을 내가 찬송하련다. 주님은 내 손을 훈련시켜 전쟁에 익숙하게 하셨고 내 손가락을 단련시켜 전투에도 익숙하게 하셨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산성, 나의 구원자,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 뭇 백성을 나의 발 아래에 굴복하게 하신다. 주님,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생각하여 주십니까? 인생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하여 주십니까? 사람은 한낱 숨결과 같고 그의 일생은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주님, 하늘을 낮게 드리우시고 내려오시며 산들을 만지시어 산마다 연기를 뿜어 내게 하십시오. 번개를 번쩍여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화살을 쏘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려 주십시오. 높은 곳에서 주님의 손을 내미셔서 거센 물결에서 나를 끌어내시고 외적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들의 입은 헛된 것을 말하며 그들이 맹세하는 오른손은 거짓으로 속이는 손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불러드리며 열 줄 거문고를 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왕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주님, 주님의 종 다윗을 무서운 칼에서 건져주신 주님, 외적의 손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건져주십시오. 그들의 입은 헛된 것을 말하며 그들이 맹세하는 오른손은 거짓으로 속이는 손입니다. 우리의 아들들은 어릴 때부터 나무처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우리의 딸들은 궁전 모퉁이를 장식한 우아한 돌 기둥처럼 잘 다듬어지고 우리의 곳간에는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우리가 기르는 양떼는 넓은 들판에서 수천 배, 수만 배나 늘어나며 우리가 먹이는 소들은 살이 찌고 낙태하는 일도 없고 잃어버리는 일도 없으며 우리의 거리에는 울부짖는 소리가 전혀 없을 것이다. 이와 같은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주님을 자기의 백, 하나님으로 섬기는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아멘. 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읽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분이 다스리는 인생길에도 고난과 시련이 있다는 것을 그동안 다윗의 시를 통해서 우리는 어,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그 끝까지 완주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 그 길을 걷는 사람들에겐 하나님께서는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서 어, 이 다윗의 시를 통해서 안에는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우리 인생에도 여러 가지 많은 크고 작은 전쟁들이 있잖아요. 그 전쟁에서 우리가 어, 온전히 승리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밖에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손의 능력이 자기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찬송받으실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셔서 싸우게 하셨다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일 절, 이 절에 보면 나의 반석이신 주님을 내가 찬송합니다. 주님은 내 손을 훈련시켜 전쟁에 익숙하게 하셨고 내 손가락을 단련시켜 전투에도 익숙하게 하셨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전쟁을 잘할 수 있도록 내가 훈련해서 내가 준비해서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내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내가 믿음 좋은 사람이 되어서 인생의 영적 싸움에 나가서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인생의 모든 전쟁에서 싸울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찬송받으실 다윗의 하나님이 결국 우리의 하나님이시죠. 내 힘으로 싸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능력 안에서 전쟁에 싸워 이기는 사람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영적 공격, 공격이 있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영적 전쟁은 나 자신과의 싸움 아닙니까? 내 마음과 늘 싸우죠. 게으름과 싸우고 나태와 싸우고 그리고 내 마음에 있는 상처와 싸우고 과거와 싸우고 항상 우리는 나 자신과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갈등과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영적인 전쟁이죠. 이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내 손을 훈련시켜서 전쟁에 익숙하게 하시는, 내 손가락을 단련시켜 전투에 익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워 이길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마치 그림자와 같은 인생의 헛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 사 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인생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하십니까? 나 같은 아무것도 아닌 그림자와 같고 먼지와 같은 별것도 아닌 영원한 시간 앞에 한날 숨결 같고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은 우리, 영원한 시간 앞에 일 년이든 백 년이든 별로 차이가 없는, 부자이면 또 얼마나 부자이고 가난하면 얼마나 또 가난합니까? 있으면 얼마나 있고 없으면 또 얼마나 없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서로 비교하면서 많다, 잘 산다, 능력 있다, 예쁘다, 힘 있다, 이러한 그 서로 비교의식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숨결 같고, 숨결이 뭐예요? 아침에 추운 날 새벽에 나와서 숨을 쉬면 눈앞에 입 앞에 안개가 이렇게 나가는 것 같지만, 입김이 나가지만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죠. 추운 날 입 앞에 나가는 그런 내 입의 숨, 숨결과 같이 그렇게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그림자와 같은 내 인생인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소중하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 은혜를 다윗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힘든 인생에서 어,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귀히 여겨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를 아무것도 아닌 나를 이렇게 생각해 주신다는 것, 다윗은 그것을 기뻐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다시 노래합니다. 육 절에, 오 절에도 보면 하늘을 낮게 드리우시고 내려오시며 산들을 만지시어 산마다 연기를 뿜어내게 하시고 번개를 번쩍여 원수를 흩으시고 화살을 쏘셔서 혼란에 빠뜨리시고 높은 곳에서 주님의 손을 내미셔서 거센 물결에서 나를 끌어내시고 어려움 가운데서 원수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 결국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의 헛됨을 돌아본 사람들은 하나님이 일하셔야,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그래야 승리할 수 있구나. 그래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주어가 무엇, 누구입니까? 주님입니다. 주님께서 혼란에 빠뜨리시, 빠뜨리시게, 빠뜨려 주시고 주님이 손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건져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셔야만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전능하신 구원의 하나님께 항상 노래하겠습니다. 구 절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불러드리며 열 줄 거문고를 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윗은 악기 연주자 아닙니까? 다윗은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런 것을 좋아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경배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십 절에서도 승리를 안겨주신 주님, 건져주신 주님, 그리고 십일 절에 외적의 손에서 끌어내어 주신 주님, 그 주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가슴을 벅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노래해야 되겠죠. 아침마다 새롭게, 밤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고백하며 감사와 기쁨과 찬양의 노래를 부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새 노래를 부르는 성도의 인생에 하나님은 아름다운 열매를 주십니다. 십이 절에 우리의 아들들은 어릴 때부터 나무처럼 튼튼하게 잘 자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과 은혜죠. 딸들도 잘 성장하고 어, 곳간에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곡식이 가득하고 양떼가 가득하고 소들도 살이 찌고 낙태하는 일도 없이 잃어버리는 일도 없이 거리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전혀 없다. 평화를 말하는 거죠. 세상에서 누리는 모든 복이 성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지만 하나님 섬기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 가운데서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복을 허락해 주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되게 하시고요, 형통케 하시고요. 아, 그것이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아니지만 그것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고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사람들의 삶 속엔 가정 십이 절에 자녀들에게 복을 주신다. 십삼 절 삶에 복을 주신다. 그리고 십사 절 공동체에도 그 사회 속에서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십오 절에 이와 같이 하나님께 우리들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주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그럼요. 하나님 섬기는 것처럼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 자체가 복이신. 그래서 다윗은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죠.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묵상할수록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을 보면 원수들과의 전쟁으로 시작해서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또 어떤 시는요, 백사십 편 같은 저주시, 어, 원수들을 향하여 막 그러다가 맨 끝에 가면 결국은 하나님을 높여드리죠. 그래요. 결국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 내 삶의 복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크고 작은 싸움이 많이 있잖아요. 부부 싸움일 수도 있고, 자녀와의 갈등일 수도 있고, 공동체 속에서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세상 속에서 불신자들과의 싸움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시를 통해서, 다윗의 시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죠. 내 힘으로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전쟁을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 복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높은 크신 위대한 사랑 가운데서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헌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이미 복을 받은 백성이니까 이제 그 복을 나누어주는, 복음을 전하는, 복의 소리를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어려움이 있다고 쩔쩔매며 한숨 쉬고 답답해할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 능력, 은혜, 그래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다. 그런 담대함으로 이제 세상에 나아가서 감사와 기쁨과 은혜를 나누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미 복을 받은 백성입니다. 이미도 복을 받았고 이제 그 받은 복을 깨닫고 누리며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에게 놀라우신 그 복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역사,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반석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방패가 되어 주셔서 세상 속에서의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영적 싸움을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어? <laughs> 시작 버튼을 안 누르고 혼자 하고 있어. 감사합니다.